국민의당이 지난 구일 총선에 나설 단수 후보자와 경선 지역을 확정 발표했습니다. 일 차 명단에 포함된 서울 지역 후보들, 엄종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일 차 발표에서 국민의당이 단수 후보로 공천을 확정한 지역은 총 마흔아홉 개 선거구, 이 중 서울 지역은 총 열세 개 선거구입니다. 마포갑과 을에서는 홍성문 안철수 정책네트워크 내일 실행위원과 김철 전 청와대 정부혁신지방분권위원회 홍보팀장이 각각 공천이 확정됐습니다. 금천구에서는 한국가스안전공사 부사장을 지낸 정두환 후보가, 세 명의 예비후보가 경쟁한 강동을에서는 대한변호사협회 사무차장 출신의 강연재 변호사가 국민의당 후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와 함께 일 차 경선 지역도 확정됐습니다. 서울은 총 네 개 선거구로 이 중 광진을에서는 황인철 전 김대중 대통령 통치사료 비서관과 변호사 출신의 김태윤 전 서울시의회 의원이 출전권을 놓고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. 국민의당은 이번 일 차 공천 결과에 대해 정치혁신에 대한 의지가 검증된 정치 신인을 위주로 선발했다며 나머지 지역에 대한 공천 결과는 순차적으로 발표를 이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엄종규입니다.